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제품들, 반복되는 선택 속에서 확실한 이유가 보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최근 입소문을 타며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많은 리뷰와 신뢰도 높은 평점이 강점이에요. 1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